제이부 지옥의 파라오, 부활하는 저주. 천년의 모래를 뚫고 봉인된 파라오의 유적이 저주의 빛으로 깨어난다. 호기심이 부른 대가는 잠든 악몽의 문을 다시 열었다. 지옥의 왕 파라오가 부활하며 세상을 어둠으로 물들인다. 과거의 저주가 현대를 집어삼키며 도시를 어둠의 심연으로 끌어당긴다. 지옥의 문이 열리며 끝없는 군단이 대지를 파괴로 물들인다. 지옥의 수문장 케르베로스가 세계의 울부짖음으로 세상을 공포로 몰아넣는다. 절망 속 인류는 고대의 비밀의 마지막 희망을 건다. 오랜 침묵을 깨고 신들의 무덤이 신성한 빛으로 다시 열린다. 죽음의 신 아누비스가 황금의 심판을 들고 세상에 다시 선다. 신들의 불꽃이 어둠의 군대를 태우며 대지를 정화한다. 하늘의 신 호루스가 빛의 군대를 이끌며 전장을 휩쓴다. 지옥의 왕과 신들이 세상의 운명을 건 최후의 격돌을 시작한다. 인류의 운명은 한 아이의 손에 쥐어진 열쇠에 달렸다. 고요 속 저주의 속삭임이 다시 세상을 깨운다.